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 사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꾸짖으시고 심판하겠다 말씀하셨죠. 오늘 오 장에 가시면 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가 나와 있는데요. 십오 절까지는 유다를 포함한 모든 나라의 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 이것을 보면은 로마서가 생각이 나죠. 로마서 이 장에 가시면 유대인의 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삼 장에 가시면 전 인류의 죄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삼 장 구 절 십 절에 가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도다 라고 하면서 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호세아도 북이스라엘 너희가 죄, 죄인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유다 너는 죄가 없느냐? 아니, 너도 죄, 죄가 있어. 어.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먼저 죄를 지었는데 남유다를 향해서 하나님이 따라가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내 아우가 어, 어, 형을 따라가지 말아라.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 남유다도 북이스라엘 죄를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요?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하게 되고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죠. 이 죄를 쫓아가면 그 길은 결국 멸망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하죠. 자, 오 장에 보시면 오 장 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을 드러냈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이 보세요. 에브라임이라는 것은 북이스라엘 전체를 대표 주자죠. 북이스라엘이 넘어졌어요. 우상섬김으로 넘어졌는데 거기에 대해서 유다가 보면은 그 유다가 북이스라엘이 왜 멸망했는가를 눈으로 뻔히 보고 귀로 들었잖아요. 경험했잖아요. 그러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대로 또 따라가는 거예요. 시어머니 욕하면서 어, 며느리가 자기도 시어머니 되면 그 시어머니 노릇을 하잖아요. 아버지 행실이 나쁜 것에 대해서 아들이 욕을 하면서도 그 아들이 장성하면 어느 순간에 그 아버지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죠.
이런 구습을 답습하지 말라고 주님은 늘 말씀하시는데도 은연중에 그것을 그대로 또 쫓아가는 인간의 죄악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죠. 호세아서 일 장, 이 장, 삼 장까지는 고멜과 호세아에 대해서 말씀을 했잖아요. 예, 호세아 선지자가 방탕한 여자 고멜을 데리고 와서 어, 결혼을 하고 어, 아이를 낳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멜이 다시 뛰쳐나가서 다른 남자와 또 살림을 차리고 하나님 다시 그를 용서하고 다시 데리고 오고, 이런 가정사, 부부와 가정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사랑의 관계, 부부의 관계를 설명을 했다면, 이제는 사 장부터는 이제 개인의 차원을 넘어서 민족의 차원으로 어, 구체적으로 말씀을, 비유가 아니고 직설적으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사무엘상 일 장에 가면 한나가 임신하지 못해서 그, 어, 억울하고 통한한 그 마음을 가지고 어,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소원 기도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 한나의 그 불임은 개인의 가정의 불임, 한 여인의 아픔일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영적인 불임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나 그 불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덮여졌을 때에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인 사무엘을 통해서 어둠의 시대를 종결짓고 다시 이스라엘이란 나라를 영적으로 세워가는 것을 하나님이 사무엘상 일 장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다면, 오늘 호세아서를 통해서 하나님 고멜과 호세아의 결혼 생활뿐만 아니라 이제는 더 범위를 넓혀갑니다. 한 가정이 아니고 한 개인이 아니고 이스라엘 나라 전체라는 거죠. 북이스라엘만도 아니고 남유다만도 아니고 전체적으로 어, 남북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심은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 그들의 죄에 대해서 경고하시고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다시 회복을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시는 거죠. 무너진 이스라엘을 사사시대에서 다시 하나님께서 어, 사무엘을 통해서 어, 그 사사시대를 마감할 뿐만 아니라 사무엘을 통해서 다시 다윗 왕을 세우시는 것 같이 오늘 호세아의 그 외침을 통해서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남유다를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시는 것이 바로 호세아서에 쓰여지는 기록의 목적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칠 절에 가시면 그들이 여호와께 징조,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므로 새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정조를 지키지 않았대요. 아내로서 순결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는 다른 데 가서 남의 아버지 없는 자식을 낳았다라는 거예요. 민수기 이십오 장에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 발람 선지자의 꾀임에 넘어가서 미디안 여인과 또 모압 여인과 어, 간음을 하게 되죠. 그 간음의 현장을 누가 어, 종결을 시키느냐 하면요, 하나님 앞에 열심을 품고 하나님의 사랑을 품었던 아론의 손자였던 비느하스가 그 간통을 저지르는 그 남녀를 창으로 찔러 죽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분노가 그칩니다. 그 하나님의 분노로 어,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 죽게 되죠. 간음의 현장에서. 자, 하나님의 극렬한 분노가 반드시 어떠한 심판을 통해서 그쳐져야 돼요. 왜냐하면 죄의 대가는 바로 사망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하나님은 그래서 전쟁을 주시는 거예요. 십 절에 보니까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보세요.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 신을 섬기고 이방 문화를 그대로 답습한 결과가 바로 하나님의 진노의 전쟁이 일어나게 한다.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았대요. 이 경계표는 뭐예요? 땅의 어떤 경계선을 정하는 거잖아요. 신명기 십구 장에 하면 너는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 그랬거든요. 내 땅이 여기만큼인데 경계표를 이웃 땅까지 옮기는 것은 도둑질하는 행위와 똑같다라는 거죠. 눈속임일 뿐만 아니라 도둑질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하나님 징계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겼대요. 이게 뭔가요? 하나님 앞에 신앙의 경계, 마음의 경계를 세워야 되는데, 정조를 지켜야 되는데 그 정조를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 부으시겠는데 언제까지 하실 거냐? 그럼 진노가 언제 그친다고요? 비느하스가 어, 불의의 일을 하고 있는, 음행을 하고 있는 남녀를 창으로 찔러서 죽였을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그친 것 같이, 어, 또 아간을 돌로 쳐 죽였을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그친 것 같이 반드시 심판이 가야 되고 그 심판의 끝에는 그들의 회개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자, 하나님이 왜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이스라엘을 집어넣느냐? 왜 아수르를 통해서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은 징계하시느냐 하면 그들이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는 거죠. 회개하라는 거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신앙의 결단을 세울 때에 삶이 돌이켜지기를 원하셔서 하나님은 고난의 그 시간을 허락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고난을 안 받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죄에 대한 고난을 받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피치 못한 상황에서 그 죄로 인한 고난이 오신다면, 또 왔다면 그 고난을 빨리 신속하게 끝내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창으로 우리의 죄를 찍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사랑을 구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그 얼굴을 우리에게 다시 비추시리라 믿습니다. 고맙습니다.